어제는 감로사에서 수고를 많이들 하셨고, 오늘은 달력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데이터를 받아가야 하는데, 제가 달력 제작은 달력 제작이 본업인데 본업에는 관심이 없고 매일 가평 산과 들을, 아, 가평의 들은 별로 없구나. 가평의 산과 계곡을 헤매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감로사에 와가지고 어떤 귀한 분께서 이 신비한 암벽을 어떻게 이렇게 숨겨놓고 있었느냐, 이걸 좀 열어라. 저 위에 지저분한 가지 몇 개만, 도토리나무인가 저게 굴참나무인가 몇 개만 베어내면 저 나무는 지금 더 커도 문제가 되니까 바위를 자꾸 허물어뜨리니까 요거를 홀가닥 뻘게 비껴 놓으면 이 감로사의 위상이 훨씬 더 돋보일 거랍니다. 동의, 동의합니다. 그 작업은 제가 틈나는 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고, 아이고, 고비를 헐고 보니까 또 여기가 흉하게 드러나는구나. 아직도 나무, 베어낸 나무를 정리를 좀 더 해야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 이 엄청난 절경을 놔두고 그동안 잡목에 숨겨두었었습니다. 이렇게 기가 막힌 서양 풍경을, 아이고, 이거 잘 안 보이네. 세워봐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기가 막힌 서양 노을이 지는 저 먼 산을 그동안 아무도 보지 않고 음, 이 선 정리를 마저 해야 되는데, 아, 귀한 공간이 생겼습니다. 감로사의 무한정으로 내려오는 맑은 물을 이곳에 잘 담아서 연못으로 쓰면 참 좋을 텐데 공간이 아주 아깝습니다. 감로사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깊은 애정이 필요한 순간입니다.